2월 21일 저 멀리서도 느껴지는 해피바이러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
안녕하세요. 스페셜V. 혼자 하니까 민망하다. 안녕하세요. 스페셜V 시청자 여러분. 흥국생명 이재영 선수입니다.
허허, 귀엽기도 하지. 거침없는 스파이크로 상대 코트를 뒤흔드는 새내기 공격수 이재영이다. 재영아, 오늘 누구 만나는 거야? 궁금한데 이거. 누군지 힌트 하나만 줘봐봐봐봐.
남한테 하지 못할 말을 좀 속 깊은 얘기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여보세요?
종, 나 거의 다 와가. 어디야?
나 안 씻었어. <laughs> 천천히 와야 돼.
아,
나 안 씻었다니까. 알겠어.
아.
음.
목소리로는 모르겠다. 현대건설 배구단? 설마 우리가 예상하는 그 사람? 그래, 맞다. 웃는 모습이 꼭 닮은 쌍둥이 동생. 배구계 핫 이슈를 몰고 다니는 현대건설의 슈퍼 루키 이다영 선수다.
니네 방 보고 싶어.
우리 방? 우리 방 갈래?
응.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다영이 방 구경 좀 해보자.
우와.
좋지.
응.
되게 깔끔하다.
아기자기한 분위기, 여자 냄새 물씬 나는 다영이의 방. 팬들이 준 선물도 인테리어 소품으로 적극 활용했다. 선물 준 팬들 개탔네 개탔어.
우와, 엄청 귀엽지?
재영이의 눈길을 사로잡은 그것은? 이야, 정성이 대단하다.
먹어가지고. 그래?
그런데 이때 호시탐탐 다영이의 간식을 노리는 하이에나 등장.
진짜 많다, 근데. 많지. 얘 열어봐, 얘.
싹쓸이에 당황하셨어요?
하나 더 주면 안 돼?
하나? 없어, 하나 더. 이거밖에 없어.
나 봤는데 안 해?
아,
결국 하나 더 챙겼다.
됐지? 달라고 하면 안 된다.
아, 내가 망고 젤리를 좋아해서. 네. 아, 나 정말 주는 거지?
나중에 이게 다 끝나면. <laughs>
<laughs> 가져간다고 다시?
초등학교 때부터 일찍이 배구를 시작했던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선수.
그들이 배구를 할 수밖에 없었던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
저도 어렸을 땐 몰랐는데 엄마가 좀 되게 유명하셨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나 프로팀 때나 이제 악바리가 많아서 악바리 세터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다고 한 것 같아요.
아빠는 육상 국가대표 출신의 이주영 씨다. 그리고 엄마는 88년 서울올림픽 국가대표 세터 김경희 씨다. 부모님의 운동신경을 그대로 물려받았다.
어이.
어이, 엄마.
어이, 엄마 목소리. <laughs> 야, 어디야?
다영이 숙소.
아니, 숙소에서 촬영해?
아, 엄마.
네.
너 이렇게 위로 올려, 위로.
이렇게?
엄마, 우리 자랑 좀 해줘.
마음씨도 곱고 착하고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줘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
예. 알겠어. 예. 사랑해.
아, 사랑해.
I love you. 음.
시즌 중 처음 맞이하는 쌍둥이의 특별한 외출.
아, 오늘 뭐 먹을래?
뭐 먹을래?
그래서 메뉴는 정했어? 오, 보기만 해도 달달한 음식들. 그런데 사람은 둘, 음식은 세 개다. 너희 다 먹을 수 있는 거지? 먹고 먹고 또 먹고 자꾸만 들어간다, 들어가.
너 진짜 잘 먹는다. 잘 먹어야지. 나 새벽까지 먹으라면 먹을 수 있어. 나도.
정말 리얼리? 잠깐의 간식 타임 후 함께 경기를 모니터하는 쌍둥이 자매.
재영아, 너 공격 때릴 때 광인 오빠랑 완전 똑같아.
어? 왜? 왜?
닮았어. 다리 안 짜인 것도 거의 비슷하고 공격 보면 스트레이트 때리는 거 봐. 수비랑.
그러네, 정말 닮았다. <laughs>
저희 먹방 좋아해요. 좀 더 점심 먹으러 가야죠.
그치?
응. 저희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시작.
식성부터 먹는 모습까지 정말 많이 닮은 쌍둥이 자매. 초중고 시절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었던 이들이 프로 데뷔 후 서로 다른 팀이 되어 경쟁하게 됐다.
오늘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첫 번째로 만나는 그런 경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오늘 첫 대결입니다.
네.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의 시즌 첫 경기. 이날 이재영 선수는 24득점으로 프로 무대 최다 득점을 기록했다. 그리고 이날 홀리의 강서브가 이재영 선수 얼굴에 꽂히는 해프닝도 있었다.
볼을 끝까지 보고 있어야지.
하, 많이 아팠지.
좀 그때 많이 아팠는데 다영이가 웃고 있더라고요. 딱 재영이가 맞았을 때 그 모습을 봤거든요. 얼굴 표정이랑 너무 웃겨가지고.
웬 고기? 여긴 어디야? 어우, 군침 돈다. 군침 돌아. 어디 보자. 무한 리필 고기 뷔페? 너희 아까 먹었잖아. 또 먹어! 고기 누님 영접의 시간. 그동안 봤던 모습과는 확실히 다르다. 이렇게 진지할 수가 없다.
다영이는 고기 푸고 저는 반찬 많이 푸는 편이라 딱 정해서 하고 있어요. <laughs>
다시 시작된 쌍둥이들의 두 번째 먹방. 그런데 이런 것도 먹을 줄 알아? 맛있어?
고기보다는 곱창을 좋아합니다.
근데 엄마도 곱창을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입맛이 다 똑같아요.
고기 굽기 쉽지 않다. 깐깐한 시어머니로 빙의한 재영의 잔소리도 시작됐다.
고기를 여기다 놓고 떡을 밑에 놔야지.
삼겹살을 원래 이렇게 굽는 거 아니야.
안 타게 좀 구워.
다영아, relax, calm down.
제가 안 해요, 이런 걸 잘. 다영이가 좀 더 하고 그래서.
그래, 이제 판은 벌어졌으니 마음껏 먹어봐. 잠시 후 문턱이 닳도록 고기를 가지러 가는 쌍둥이 자매. 먹방은 아무나 하나. 뷔페에서 접시 6개는 기본. 여기서 끝이 아니다. 컵라면까지 호로록 호로록. 마치 공복인 것 마냥 잘 먹는다.
라면 먹으면 좀 심심하니까 같이 먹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막 5, 6인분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은 좀 양이 줄어가지고.
헐, 대박. 너네 대단하다. 아, 이제 어디 가는 거야? 설마 너네 또 먹으러 가니?
먹을래.
아, 노래 부르러 왔구나. 오빠가 오해해서 미안. 근데 얘들아, 너희 노래방에선 어떻게 노니?
첫 시작은 발라드부터 이렇게 좀 부르고, 네. 네.
닥터브이에서 보여줬던 노래 실력 여기서 제대로 공개한다. 그런데 이때 다영의 마이크를 뺏은 재영이 이번엔 마이크까지 꺼버렸다. 결국 다영인 한 소절도 못 불렀다.
저는 재영이랑 가면 재영이가 거의 다 불러서 마이크를 잡을 수가 없어요.
귀에 익은 익숙한 멜로디, 루키 신고식에서 보여줬던 화제 그 댄스. 오늘 정말 물 만났다. 그런데 댄스하면 이다영, 이다영 하면 댄스지.
재영이 원래 춤을 자기 맨날 못 춘다 그랬는데 노래도 잘 부르고 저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아, 나 보여줘야 될 것 같아, 나도. 아, 나도 한번 보여줄까?
올스타전 세레머니 퀸 이다영. 역시 격이 다른 댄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 마음껏 뽐낸다. 저기 재영아, 댄스는 다영이가 조금 더 낫다. <laughs> 트로트까지 접수한 흥 많은 쌍둥이 자매. 앞으로 코트에서의 모습이 더 기대된다.
항상 꾸준하게 노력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잘하는 선수보다는 가능성 높고 그런 선수로 꼭 남고 싶어요.
만약에 흥국이랑 붙었으면 아, 이 선수 때문에 오늘 게임 힘들겠구나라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고 싶어요. 그리고 잘하는 것보다는 또 꾸준하게 변함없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대한민국 배구를 이끌어갈 쌍둥이 자매 아름다운 경쟁. 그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